수플레 도전 오 일차. 우선 많은 분들이 휘핑기를 사라고 하셨는데 정말 우연치 않게 집에서 요게 딱 있는 거예요. 광고 아니고요. 정말 될까 해서 한번 요걸로 먼저 해볼게요. 다이소 가서 휘핑기를 사오려고 했는데 오늘 너무 추워가지고, 그리고 또 궁금하기도 하고요. 자, 우선 뭐 머랭, 아 이게 아 그리고 유튜브에서 다른 분들의 머랭 친 거 보니까 제 거랑은 아예 다르더라고요. 훨씬 풍성하더라고요, 이게. 아, 이게 진짜 한번 저도 제대로 배워보고 싶어서 도전하는 건데, 아, 역시 다 전문 기계가, 어?
바삭바삭 잘 구워진 고기에서 퍼져나오는 이 구수한 풍 향이 빠져나가지 않아 감칠맛을 더해서 참.
그래도 얼추 비슷하게 나온 것 같지만, 아, 제가 원하는 그림은 아니네요.
그래, 틀림없어. 삼십 년 전에 먹었던 바로 그 맛이야. 하지만 요리에 쏟는 정열만큼은 거산 대인보다 오히려.